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감성 인터내셔널이고요. 네, 저는 이제 감성 인터내셔널에서 생두를 직접 이제 담당하고 있는 해외 영업 팀장 김지욱 팀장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365 커피에서 이제 저희 부스를 방문해 주셔가지고 이제 저희가 좀 현재 갖고 있는 이 피엔다모, 콜롬비아 피엔다모와 그다음에 이제 브라질 이제 프리마베라 이 두 생두를 저희가 지금 판매를 하고 있는데 이 두 가지에 대한 이제 리뷰를 원하셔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게 됐고요. 일단 생두 설명에 앞서서 저희 회사는 이제 원두 제조 업체 전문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제 2005년, 2006년 이제 대한민국 국가대표 바리스타에서 1등 하셨던 이제 최지욱 바리스타가 이제 대표로 계시는 이제 감성 인터내셔널이고요. 그래서 이제 저희는 이제 15년 된 전문 업체고 저희가 이제 핸들링하고 있는 콜롬비아와 브라질 이제 메인으로 쓰고 있는 이 두 생두에 대해서 판매를 하기 위해 또 알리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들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콜롬비아 피엔다모를 또 핸들링하고 있는 FCC라는 업체는 작은 이제 조합인데 여기서는 1년에 30컨테이너를 생산을 하고 있고 이 중에 3분의 1의 양인 10컨테이너에서 12컨테이너 정도를 저희가 이제 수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브라질의 프리마베라, 이거는 저희가 직접 네이밍을 했고요. 이 생두를 생산하고 있는 팔카페는 저희와 이제 아시아에서는 이제 저희만 이제 같이 독점적으로 거래를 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두 곳 같은 경우는 한국 그리고 아시아를 통틀어서 저희랑만 같이 이제 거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저희한테도 굉장히 의미가 있고 그분들한테도 아시아에서는 저희로만 통해서 나갈 수 있는 그런 또 의미 있는 업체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그런 신뢰 관계에 있어서 서로가 정말 잘 소통하면서 이런 이렇게 유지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저희가 1년에 정말 많은 양을 갖고 오고 있는데 그런 또 이유로는 저희가 또 이런 업체와 거래를 하고 소통을 하면서 이런 퀄리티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흔들림이 없다, 이제 일관성을 가지고 갈 수 있다라는 거를 이제 저희가 이제 입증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또 저희가 이제 로스팅도 하다 보니까 이제 뷸러 120kg짜리와 그다음에 기센의 60kg, 45kg, 프로바 5kg, 그다음에 기센 샘플 로스터기까지 저희가 로스터기를 보유를 하고 있고요. 또 이런 걸로 저희가 전국 각지에 이제 생산을 해서 원두 납품까지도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월 60에서 70톤까지 생산을 하고 있는 업체고요. 그래서 지금 또 저희 플래그십 스토어로는 용인에 카페톤에 또 위치하고 있는데 그곳에 오시게 되신다면은 한번 놀러 오셔서 또 저희가 갖고 있는 스페셜티와 그다음에 이제 공정무역 커피까지 이제 드셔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각자의 사업장에서 저희의 커피와 또 저희의 관리 이제 이런 것들을 한번 경험해보고 싶으시다면은 저희에게 연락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